자, 그러면 이번에는 힐러 쪽을 좀 살펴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F 쪽에 다 빼놓긴 할게요. 레드, 신기, 운무, 복술, 복술. 여섯 개죠? 네. 가장 먼저 요즘 핫한 힐러. 저는 복술을 상위급으로 두겠습니다. 블러드 갖고 있고요. 일단 블러드 가지고 있죠. 지금 기본 힐 자체가 되게 빵빵해요. 그래서 교만을 잡을 때 특히나도 딜러들이 쿨기에 키지 않고 이십 중에 넘어가더라도 무난하게 웬만하면 잘 살려요. 거기다가 여차하면 뭐 윤회라는 것도 있죠. 윤회도 어떻게 보면 생존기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거기다가 십이 초 차단기, 차단 지원되는 힐러, 그리고 스턴기도 가-, 광역 스턴기도 가지고 있는 힐러입니다. 요즘 메타 자체가 원딜이 메타 되다 보니까 차단기도 좀 부족한 편이고, 그리고 저 광역 스턴기도 되게 없어요. 그러니까 스턴, 광역 스턴기 자체가 좀 많이 빠졌죠. 왜냐하면 예전 같은 경우는 이제 근딜이 많다 보니까 스턴기들이나 이런 게 좀 풍부한 편인데, 특히나 또 악딜이 있으면 또 혼해라는 광역 스턴기가 있는데, 현재 메타는 솔직히 근딜이 좀 많이 없어요. 원딜이 보통 주류가 이-, 주를 이루, 이루다 보니까 법사나 양권 같은 경우에도 광역 스턴이 없죠. 제일 많은 법사나 양권도 광역 스턴기가 없고, 그나마 흑마 정도 있죠. 조드도 광역 스턴기도 없어요. 광역 스턴기를 가지고 있는 힐러 중에 운무랑 복술이지만, 하지만 기본 힐량 자체도 빵빵해. 거기다 블러드 있어. 그리고 여차 뭐 사고가 나도 윤회로 다시 일어날 수 있고, 뭐 그런 식 때문에 일단 복술이 제일 가장 안정적으로 힐을 해줄 수 있는 그런 힐러인 것 같아요. 물론 단점으로는 딜은 약하다. 딜 지원은 좀 약하지만 기본적인 힐러의 그 역할, 글로벌 같은 경우는 솔직히 지금 딜 지원을 해주는 게 문제가 아니고 힐러가 다 딜러든 탱이든 살려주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복술은 가티어로 두고, 이제 그 다음으로 좀 내려오면 A tier에는 A tier 같은 경우를 좀 두면 어, 신기를 좀 두도록 할게요. 복술보다는 확실히 약해요. 복술보다는 약한데 어, 지금 대세인 탱커들, 그리고 현재 생각보다 질병 해제가 되게 중요한 구간이 많아요. 역병몰락지라든가 고통의 투기장 그 질병 쪽 구간이라든가 이런 쪽에서 질병 해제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특히나도 역병몰락지는 질병 해제 없으면 진행 속도가 현저히 느려, 느려지거든요. 탱도 위험하고. 그래서 그런 부분도 있고, 생각보다 테섭 때랑 다르게 지금 본섭에서 자락 신기들이 힐을 되게 잘해요. 타겟팅 힐이라든가 광역 힐이 필요하면 광역 힐이라든가 정말 heal up이 괜찮습니다. 물론 딜은 예전만큼은 안 나오진 않지만 기본적인 힐 능력이 되게 좋고, 거기다가 무적기 가지고 있고요. 무적기라든가 뭐 보축이라든가 이런 게 지원기도 괜찮은 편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저는 신기랑 돌 때도 어, 힐은 안정적이었습니다. 되게 마음이 편했어요. 일단 제가 가지고 있지 않은 질병 해제를 가지고 있기도 하고, 오시는 신기님들마다 대부분 다 괜찮게 힐하셨던 것 같아요. 자락으로 힐 자기 잘하시는 편이었고, 그런 점 때문에 저는 신기를 좀 A tier까지 두고 싶고, 자 이제 그럼 B tier로 내려옵시다. 자, B tier가 여기가 여기서부터 이제 치고받고 하는 거죠. 여기 둘은 어느 정도 알려져 있지만 여기서부터 치고받고 하는 건데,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기본적인 글로벌에서 만났을 때를 경험으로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B tier로는 저는 헤드. 헤드를 A tier로 만드는 이유는 잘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잘합니다. 잘하시는 분 잘하지만 글로벌에서 아직까지는 만났을 때 어, 교만 heal up도 조금 약간 위태위태, heal up 자체가 좀 위태위태한 경우가 많았고, 워낙 heal up 속도가 예전이랑 다르게 좀 느려진 편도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영혼 소집으로 순간적으로 땡기는 쿨기가 생기긴 했지만 기본적인 깡 heal up이 좀 약해진 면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러니까 무쇠가죽으로, 아, 그러니까 묶어, 아, 껍질 그 넣어주는 걸로 외생기가 있기는 한데, 외생기가 생각보다 그렇게까지 지금은 크게 느껴지지가 않거든요. 물론 그것도 너프가 됐죠. 그리고 예전처럼 강력한 딜이 나오는 편도 보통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저는 헤드는 B tier 정도? 네, B tier 정도로 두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아직도 그 수병 안 쓰고 제비 쓰시는 분도 막 간혹 보이고 하기 때문에, 예, 헤드는 아직 B tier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 수사. 수사도 저는 B tier로 두겠습니다. B에서 C 정도 사이인데 헤드보다는 좀 못하네. 그, 그렇다고 해서 C까지 내리기엔 좀 아까운 정도. 물론 괜찮, 잘하시는 분도 많고, 그러니까 좋아요. heal up도 나, 그렇게까지 엄청나게 나쁘진 않아. 근데 기본적으로 깡 heal up이 좀 교만 때 특히나도 좀 heal up이 좀 밀리는 게 보이고, 하지만 B tier까지 올릴 수 있는 거는 마력 주입을 가지고 있다. 그게 가장 큰 메리트인 것 같아요. 수사가 딜러들에게 마력 주입을 넣어줘서 빠르게 킬 타임을 당기는 거죠. 킬 타임 당길 수 있고, 거기다가 기본적으로 힐을 하기 위해선 딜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리고 아마도 이 차 스탯이 좀 좋아지고 하면 점점 다른 힐러들보다 더 heal up은 좀 많이 늘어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수사 같은 경우는 B tier 정도. 그리고 이제 C랑 F인데 어 일단 운무랑 신사는 생각보다 만난 횟수는 적습니다. 그러니까 앞에 있던 힐러들에 비해서는 제가 만난 횟수는 적어요. 그래서 이걸 뭐 이 부분은 좀 참고를 하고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건데, C랑 F 솔직히 두 친구 다 B까지 올라가기에는 아니야. B까지 올라가는 건 아니고, 그나마 운무가 heal up이 조금 더 괜찮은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일단 얘도 광역 스턴기가 있어. 광역 스턴기 있고 질병 해제도 되고 독 해제도 돼요. 해제도 괜찮아. 거기다 뭐 재활로 순간 해제도 되고. 그런데 제가 지금 글로벌에서 보면 어 교만 때마다 되게 위태위태합니다. 교만 때마다 너무 위태위태해. heal up이 들쑥날쑥해. 약간 간당간당하게 넘어가더라고요. 한 십삼, 십사 단 정도만 돌아도 간당간당하게 진짜 막 죽을 듯 말 듯 그런 식으로 교만이 넘어가더라고요. 그 교만 heal up도 좀 그렇고, 애가 일단 가장 큰 문제는 마나. 마나가 똥이야. M이 없어. 폭군 주간 때 전투가 좀만 길어지면 애가 M이 없어갖고 허덕이고 있어. 다른 힐러들은 그냥 교만으로 가, 교만을 달고 가갖고 어떻게 보면 일 분간 M이 만땅이잖아요. 근데 전투가 끝날 쯤 되면 한 이, 삼 분 전투를 하고 삼 분 정도? 근데 전투가 되면 애가 마나가 없어. 일 분에서 이 분 안에 마나를 다 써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나중에 가면 갈수록 더 M이 딸린다는 거잖아요. 그런 M, 그렇게 M을 태우는데도 생각보다 heal up은 또 약해요. heal up도 좀 약한 면이 좀 보이더라고요. 예전에는 운무는 기본적으로 heal up은 좋았는데 M에 따른 heal up이 생각보다 지금 제가 글로벌 보면서 느끼지만 조금 약한 감이 좀 있고, F에 신사를 둔 이유 중에 가장 큰 거는 제가 테, 지금 테섭도 그렇고 본섭도 와서 봤지만 일단 생, 저 힐러 다섯 명 중에 자체 생존이 가장 안 돼요. 아니 뭐만 한, 뭐만 디버프가 들어가면 신사 날개 펴. 왜 그러, 왜 그러는 거야? 아, 다른 힐러들도 다 아프긴 하지만 자체 댕감이 너무 약하다 보니까 애가 뭐만 하면 날개 피고 있어요. 근데 그거는 어떻게 보면 세기에서는 진짜 마이너스잖아요. 그리고 일단 제일 큰 거는 캐스팅, 맞아요. 캐스팅 비중이 너무 크다 보니까 무빙에도 취약하지. 거기다가 뻑하면 날개 피지. 뭐 수호천사 들어가봤자 솔직하게서 외생기라고 크게 매기기도 힘들지. 뭐 그런 정도가 있어서 글로벌에서 제가 지금 봤을 때는 신사 같은 경우는 캐스팅 비중이 너무 크고 뭐 본인 자체 생존이 좀 안 되다 보니까 전 F tier로 두겠습니다. 진짜 너무 힘들어요. 신사 만나면 내가 자생은 최대한 땡기지만 딜러들이 너무 불쌍해. 딜러들이 약간 불안불안하고 어, 저 신사 언제 죽지? 언제 죽지? 어, 위험한데? 언제 죽지? <laughs> 약간 그런 게 너무 불안한 요소가 있어서 그래서 신사는 F tier로 두겠습니다. 힐러는 일단 이렇게 티어를 좀 정리하도록 할게요. 앞에 다 설명을 해드렸기 때문에.